뭐 할 거 없나?
우리 가을 여행이나 갈까?
좋아.
함께 떠나기 좋은 날에 우리 같이 이천으로 나들이 가볼까요? 넓은 잔디밭에 귀여운 당나귀 친구들과 함께하는 자연 속 힐링 여행 동키스타즈. 당나귀 털 빗겨주기, 함께 산책하기, 먹이주기 등의 체험을 하며 한컷. 탁 트인 넓은 잔디밭에서 다양한 즐길거리로 신나게 뛰놀면서 자연과 함께 신나는 하루. 농장 어디든 포토존이 가득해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 시원하고 상쾌한 바람과 아름다운 식물들이 있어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동키스타즈에서 우리 모두 동키! 울긋불긋 아름답게 단풍이 물든 수목원 사이 공룡을 함께 볼 수 있는 덕평공룡수목원. 동심의 세계로 풍덩 빠져볼까요? 각양각색의 공룡들이 수목원 곳곳에 숨어 있어 공룡을 찾아보는 재미가 가득한 이곳에서 계절에 따라 다양한 테마로 꾸며지는 수목원의 꽃과 식물을 보며 삼림욕도 즐기고 재미있는 포토존에서 추억을 남겨보세요. 실내 곤충관과 공룡관에서 만나는 리얼한 곤충과 공룡 전시도 보고 작은 동물들 먹이 체험까지 무한한 상상력을 키우고 즐거움이 가득한 덕평 공룡수목원에서 사우루스! 드넓은 초원 위를 말을 타고 시원하게 달려볼 수 있는 청초원승마장. 늠름하고 멋진 말들에게 먹이도 주고 직접 만져도 보며 말과 가까이서 친밀한 교감을 나누는 특별한 체험. 이제 본격적으로 직접 말을 타보는 시간. 말의 체온과 생소한 흔들림 속에서 새롭게 보이는 아름다운 절경을 즐겨보세요.
초원 위에 자유롭게 뛰노는 말들처럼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을 만끽하며 아름다운 일몰까지 경험할 수 있는 이곳. 평화로운 초원에서 여유 있는 시간, 동심을 제대로 느껴보는 여행. 함께할 수 있어서 더 행복한 이천에서 동심으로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